문제 26번입니다. 다음 중 찾기 및 바꾸기 대화 상자에서 설정 가능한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. 1번 대소문자 구분하여 찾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. 우리 엑셀 화면에서 직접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지금 이렇게 파일이 있고요. 데이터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다음에 또 볼까요? 제품명에 대문자 프린트가 있고 소문자 프린트도 있네요. 그쵸? 자, 찾기 바꾸기 창을 열어서 한번 해볼까요? 옵션 열어볼게요. 자, 저는 여기에서요. 프린트라는 값을 찾을 겁니다. 근데 대소문자 구분 체크를 안 해놨어요. 다음 찾기 볼까요? 셀 포인트 움직이나요? 다음 찾기. 소문자 프린트에도 가고요. 대문자 프린트에도 셀 포인트 움직이지요. 맞나요? 자, 근데 이번에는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대소문자 구분에 체크할 겁니다. 그래서 소문자 프린트를 찾을 거예요. 자, 다음 찾기 볼게요. 대문자 프린트 건너뛰고 소문자 프린트 바로 가죠. 자, 다음 찾기 했더니 대문자 프린트 건너뛰고요. 소문자 프린트, 또 소문자 프린트 이렇게 찾네요. 대소문자 구분해서 값 찾을 수 있습니다. 그치요? 자, 그 다음에요. 2번에서 수식이나 값을 찾을 수 있지만 메모 안에 텍스트 찾을 수 없다. 이것도 한번 봐볼까요? 정말 그러는지. 수식은 뭐 우리 곱하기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이제 한번 볼게요. 컨트롤 F에서 우리 찾기에서요. 옵션 열었는데 찾는 위치를요, 수식으로 해서 찾을 수 있어요. 자, 수식으로 해서 제가 아까 복사한 수식 집어넣어 볼까요? 이거에서 다음 찾기 할게요. 그랬더니 해당되는 수식이 있는 셀로, 자, 이 셀에 요러한 식 입력돼 있죠. 이 셀로 바로 이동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지금 셀 포인트를 제가 A6번에다 갖다 놨어요. 찾기 바꾸기에서 수식 입력하고요. 찾는 위치 수식에서 다음 찾기 했습니다. 셀 포인터 바로 이동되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수식으로 찾을 수 있어요. 물론 우리가 기본으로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찾죠. 만약에 값을 해서 이러한 수식한다 그러면 찾는 내용 일치하는 데이터 없습니다 라고 자료에 뜹니다. 왜냐하면 값으로 넣고 수식으로만 있어서 그래요. 자, 그 다음에 메모로도 한번 해볼까요? 자, 메모에서요. 화면에 이렇게 빨갛게 표시된 게 메모지요. 자, 메모에 전월이라는 말이 있는 셀이 있나 없나 한번 찾아볼게요. 그리고 다음 찾기 할게요. 그랬더니 셀 포인터가 이쪽으로 이동된 거 보이시나요? 자, 했더니 아, 여기에 메모에 전월 대비라는 말이 있네요. 또 다음 찾기 해볼까요? 다음 셀로 바로 이동을 했어요. 여기에도 전월 대비라는 말이 있네요. 이렇게 메모 안에 텍스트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면 아, 2번에서는 메모 안에 텍스트 찾을 수 없다 했으니까 2번이 잘못되어 있네요. 그죠? 이전 항목 찾으려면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찾으면 되고요. 와일드카드 문자인 별표 기호에서 특정 글자로 시작하는 텍스트 찾을 수 있다 했는데 보기 4번만 한번 더 해볼게요. 자, 보기 4번에서 저는 시트에 값을 찾을 거고요. 어떻게 하냐면 이름을요. 이름이 누군지 모르겠으니까 김별표로 합시다. 자, 김별표 했어요. 자, 와일드카드 썼어요. 그리고 다음 찾기 할게요. 그랬더니 셀 포인터가 김구경 이렇게 찾네요. 또 다음 찾기 그랬더니 김시운 찾지요. 김으로 시작하는 글자들 이렇게 찾아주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되셨나요? 아, 그러면 보기 4번도 가능하지요. 옳지 않은 거 몇 번이에요? 보기 2번입니다. 메모 안에 텍스트도 찾을 수 있어요. 그래서 26번에 2번으로 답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